탁발을 나온 스님들이 무거운 바랑을 짊어지고 길을 걷습니다. 한 사람은 구척장신의 건장한 스님이고 한 사람은 젊은 탁발승입니다. 건장한 스님은 힘들이지 않고 걷는데 젊은 스님은 숨이 턱에 차올라 헉헉댑니다. 젊은 스님은 도무지 건장한 스님의 발걸음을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천천히 걷자고 해도 건장한 스님은 저녁 공양 전에 절에 이르러야 한다며 발길을 재촉합니다. 그의 젊은 스님은 땅에 주저앉습니다. 손으로 팔다리를 주무르고 제 어깨를 주무릅니다. 고개를 오른쪽 왼쪽으로 돌리며 몸을 풉니다. 그래도 건장한 스님은 발길을 멈추지 않습니다. 저 마을 앞에 있는 우물까지만 가면 짐을 무겁지 않게 해주겠다는 알쏭달쏭한 말만 내비칠 뿐입니다. 건장한 스님을 믿고 젊은 스님은 뛰다시피 앞서가는 건장한 스님을 따랐습니다. 마침 우물가에 있던 서른 살쯤 된 아낙네가 물동이를 이고 스님들 쪽으로 걸어왔습니다. 건장한 스님이 아낙네를 부릅니다. 물동이를 인 아낙이 걸음을 멈추고 고개를 돌린 순간 스님은 두 손으로 여자의 얼굴을 감싸쥐고는 입을 맞추었습니다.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요? 아낙네는 당연히 해구머니나 소리를 내질렀습니다. 미치지 않은 이상 대낮에 스님이 여인의 입술에 입을 맞추다니요. 여자의 비명을 들은 사람들이 이내 상황을 파악하고는 손에 몽둥이나 괭이를 들고 달려나왔습니다. 잡히면 뭇매를 맞을 상황입니다. 건장한 스님은 한달음에 저 멀리 달아났습니다. 젊은 스님이라고 다를 리 없습니다. 젊은 스님은 지금 벌어진 상황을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이대로 잡히면 몸성이 절로 돌아가기 힘듭니다. 정신없이 내닫다 보니 젊은 스님은 어느새 마을을 벗어나 산길을 뛰고 있었습니다. 뒤를 보니 쫓아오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한바탕 소동을 일으킨 건장한 스님은 나무 아래서 껄껄 웃으며 젊은 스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화가 난 젊은 스님은 이 무슨 짓이냐고 건장한 스님에게 따졌습니다. 누구보다 여색을 멀리해야 할 사람이 아낙네를 희롱하다니요. 건장한 스님이 가만히 말합니다. 그런데 자네 죽어라 하고 도망쳐 올 적에도 등에 진 바랑이 그렇게 무겁던가? 건장한 스님은 경허선사이고 젊은 스님은 경허의 수제자인 만공스님입니다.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등에 진 짐은 돌덩어리가 되기도 하고 솜덩어리가 되기도 합니다. 젊은 만공이 이 뜻을 몰랐을 리 없습니다. 하지만 힘든 상황이 오면 사람들은 누구나 이 뜻을 잊습니다. 경허는 아낙네의 입에 제 입을 맞추는 돌발 상황을 일으킴으로써 만공의 혼을 쏙 빼놓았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도망쳐야 한다는 오직 한 마음을 제자의 마음 깊이 심어준 것입니다.
만공은 목숨을 걸고 달렸습니다. 주변을 돌아다볼 틈도 없었습니다. 깨달음으로 가는 길에 저도 몰래 들어선 것이라고 말하면 어떨까요? 천장암에 머물던 경허는 어느 더운 여름날 사미승을 데리고 탁발을 나갔습니다. 어제 내린 비로 하늘은 한없이 맑았지만 강물이 불어나 옷을 벗고 건너야 할 판이었습니다. 웬 젊은 여인이 급하게 경허를 불렀습니다. 여자는 자기를 등에 업고 건너편으로 가달라고 은근하게 말했습니다. 어린 사미승은 눈을 치켜뜨며 당치도 않은 말이라고 소리쳤습니다. 여색을 멀리하는 게 도리이거늘 젊은 여인이 스님에게 업어달라는 말을 하다니요. 여인은 경허를 향해 길 가다 난 여자가 깊은 개울물을 건널 수 없어 등 좀 빌리자는 게 그렇게 큰 잘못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고는 품삯을 주면 되지 않느냐고 세된 소리로 말했습니다. 한 푼을 말하는 여인에게 경허는 두 푼을 달라고 했습니다. 여인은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경허는 두말 없이 여인을 등에 업고 개울을 건넜습니다. 여인이 두 푼을 내밀자 경허는 품삯 대신 다른 걸로 대신하겠다며 여인의 엉덩이를 철썩 때렸습니다. 여인이 가만히 있을 리 없습니다. 미친 중놈이라는 소리를 내지르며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상황을 목격한 사미승이 어이없는 얼굴로 무슨 짓을 한 거냐고 경허에게 묻습니다. 경허는 재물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여인의 버릇을 고친 것이라며 요망한 것이 엉덩이 하나는 제법이라는 흰소리까지 내뱉습니다. 사미승은 경허의 행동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이 자리에서 시비를 가릴 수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사미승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대낮에 경허가 벌인 짓을 여전히 마음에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미승은 기어코 경허에게 묻습니다. 출가사문은 여자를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으면서 왜 손으로 여인의 엉덩이를 철썩 쳤냐고요. 경허는 대뜸 사미승을 향해 고얀 놈이라고 소리칩니다. 사미승은 어이가 없습니다. 잘못은 자기가 해놓고 도리어 화를 내다니요. 경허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자기는 이미 그 여자를 개울가에 버리고 왔거늘 어찌하여 너는 아직까지 그 여자를 마음속에 품고 있느냐고요. 사미승은 할 말이 없습니다. 만약 경허가 할머니를 등에 업고 개울을 건넜다면 사미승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경허의 말마따나 사미승은 별다른 일을 벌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미승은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고 젊은 여자와 늙은 여자를 구분합니다. 경허가 젊은 여자를 업고 개울을 건넌 건 분명 사실이지만 그 일이 끝나자마자 경허는 젊은 여자를 잊었습니다. 이것과 저것을 분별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경허는 거침없이 사미승에게 말합니다. 사물을 보되 분별심을 가지지 말 것이며 겉모양이나 겉소리에 눈이 흐르거나 귀가 어두워지면 쓸데없는 집착에 빠지게 된다고요.
집착에 빠지면 보고 싶고 만지고 싶고 가지고 싶고 때로는 보기 싫어지고 미워지고 버리고 싶어지니 번뇌의 씨앗은 바로 여기서 싹이 튼다고요. 사미승은 젊은 여인이라는 기호에 매여 있었습니다. 그러니 한밤에 잠을 못 이루고 뒤척뒤척 분별에 빠질 밖에요. 경허는 주변 시선에 매이지 않습니다. 동념 어린 시선에 매이면 해야 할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눈발이 날리는 한겨울 저녁에 한 여인이 경허가 머무는 천장암을 찾았습니다. 걸인인 듯 초라한 행색의 여인은 얼굴을 보자기로 감싼 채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경허는 추위에 떠는 여인을 선뜻 방 안으로 들였습니다. 이를 본 사미승이 놀란 가슴을 진정하며 만공에게 달려갔습니다. 여인을 방 안으로 들이다니 스님으로서 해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만공은 경허의 방에 다가가 가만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인기척을 느낀 경허가 방 안에 머문 채로 저녁상을 봐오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는 세 가지 분부를 내립니다. 자신이 허락하기 전에는 방에 들어오지 말 것, 방문 앞에서 기웃거리지 말 것, 방에서 하는 이야기를 엿듣지 말라는 게 그것이었습니다. 경허는 젊은 여자가 손님으로 와 있는 사실을 굳이 숨기지 않았습니다. 경허는 아무렇지 않게 말했는데 그 말을 들은 만공은 그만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여색을 탐하는 일은 불가에서 가장 경계하는 일입니다. 시간이 흐르자 경허가 벌인 일을 사람들이 자연 알게 되었습니다. 주지스님도 못마땅하게 여겼고 절을 오가는 대중들 또한 이해할 수 없는 눈초리로 경허가 있는 방을 눈여겨보았습니다. 만공 또한 이번 일은 너무나 지나친 일이라며 경허에게 깊이 해량해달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경허는 마음을 넓게 쓰면 바다와 같고 마음을 좁게 쓰면 바늘구멍보다도 더 좁다는 말로 대답을 대신했습니다. 그래도 만공이 물러서지 않자 경허는 눈에 보이는 형상에만 집착하게 되면 번뇌망상에 사로잡히고 그러면 큰 죄악을 짓게 된다고 소리쳤습니다. 만공이 계율을 들먹이며 거듭 생각을 바꿔달라고 청해도 경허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열흘이 더 지났는데도 경허는 여자를 방 밖으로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스님과 대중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경허가 머문 방으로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여자를 내치지 않으면 경허를 내쫓겠다는 말을 서슴없이 내뱉었습니다. 제자 중에 하나는 술을 마시는 일도 파괴행위이거늘 여색까지 범하다니 출가사문으로서 이 무슨 짓이냐고 거침없이 말했습니다. 바로 그때 방문이 열리며 여인이 밖으로 나왔습니다. 경허는 여인을 향해 지은 복이 이거밖에 안 된다며 면목이 없다고 말하고는 허허로운 얼굴이 되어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여인은 평생 다 갚지 못할 은혜를 입었다며 경허를 향해 가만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말을 마친 여자가 얼굴을 감싼 보자기를 벗었습니다. 곧바로 문드러진 코와 이지러진 눈썹, 짓무른 살이 사람들 앞에 드러났습니다. 여자의 몸에서는 참기 힘들 정도로 심한 악취가 풍겼습니다. 세속 사람들이 더럽다고 버린 여인을 경허는 열흘 동안 보살폈습니다. 손수 밥을 먹였고 냄새가 나는 집문을 수건으로 닦아냈습니다. 여인은 평생 이런 호강은 처음이었다고 말하며 끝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무사람들이 여자라는 기호에 매여 계율을 논할 때 경허는 온몸으로 자비를 실천했습니다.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일에 연연했다면 경허는 그와 상관없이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묵묵히 수행했습니다. 지독한 욕망을 넘어서야 깨달음의 길이 보이는 법입니다. 식욕이나 성욕과 같은 욕망을 쉬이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계율이 만들어지는 까닭이 있는 것이지요. 경허가 계율을 등한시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계율에 연연하면 반드시 봐야 할 것을 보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지 계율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바로 이 마음으로 경허는 나병에 걸린 여인을 방 안으로 들였습니다. 자비의 마음이고 사랑의 마음이고 환대의 마음입니다. 사람들은 보이는 일로 경허를 판단했지만 경허는 보이지 않는 마음으로 여인을 대했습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의 지혜란 색과 공을 분별하지 않는 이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사람들은 색은 색이고 공은 공이라는 일차원적 사고에 익숙합니다. 색과 공이 하나로 어울리는 또 다른 세계는 이러한 일차원적 사고를 통렬하게 깨뜨리는 데서 이루어집니다. 여인과 관련된 경허의 파격적인 행동은 색과 공을 나누는 시선으로 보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허는 무중생의 마음 깊이 드리워진 두려움을 가만히 들여다보았습니다. 두려움을 지독한 욕망이라고 말해도 무관합니다. 바깥에 매이면 이 두려움을 떨칠 수 없습니다. 경허의 파격은 바로 이 지점에서 뻗어나온 셈입니다.